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혹시 대덕형 마을돌봄 사업은 정확히 어떤 건가요?
사회복지에다가 요양, 돌봄, 의료, 주거 서비스를 한꺼번에 통합적으로 제공하는 서비스를 통합돌봄 서비스라고 하고요. 저희 틈새 돌봄은 야간, 주말, 그리고 명절처럼 긴 연휴 기간일 때 도시락 또는 이런 건강진료, 복약지도 같은 것들을 제공하는 걸 틈새 저희 돌봄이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어르신들에게 목욕 서비스를 제공해 드리는 거죠. 그 화장실 낙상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서 안전바라든지 미끄러지지 않게 안전벨트를 저희가 설치해 드리는 그런 사업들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민가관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조례를 만들고 공모 사업을 해서 예산을 마련하고요. 토론의 장, 토의의 장을 만드는 역할을 저희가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 방문 상담을 통해서 다양한 돌봄 서비스를 연계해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관에서 새로운 정책을 만들 때 저희가 의견을 제출을 하고 그것을 모니터링하고 있습니다.
대덕형 마을돌봄 화이팅!